일단 서브미션을 다 잘 해야 돼. 이거 물장사는 언제부터 가능하지? 나 오줌도 싸야 되는데, 이거 여기서. 물을 많이 마셔서 오줌을 많이 싸야겠어.
ほっほー。ああ。
오줌, 어, 오줌 얼만큼 쌌어? 얼만큼 쌓였어? 어? 토일레츠 포인트 가득 찼다. 안녕? 빨리 가서 그거 해야 돼. 오줌 싸가지고. 세가 건물이 어딨지? 여기구나. 오줌 싸는 게임. 어저께 익명의 사람하고 그거 저, 전립선 대결에서 제가 졌거든요. 오늘 절대 질 수 없지. 코에서 우유? 바람과 해니? 코에서 우유. 간단. 간다. 아. 아. 간다! 아니요.
実況は私、喫茶を用意しております。
으아! 잔량이 많어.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내가 이길 거야. 이거 누르고 있으면 이기는 거 아니야?
じりじりとお互いっています。
으아!
先に焦った方が負けです。
으아! 이거 내가 어저께 기세를 약간 꺾었더니 바로 지더라고. 이거 되게 어려워요.
戦いが拮抗してきました。何か作戦が。このままどこ
어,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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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お 酒には利尿作用がありますよ。
아, 왜? 또 졌어? 이거 왜 지는 거야? 오이씨.
<laughs> 왜 지는 거지? 아, 이런 씨. 비뇨기과 가야 되나 이거? 야, 왜 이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왜, 왜 지는 거지? 왜 때문이야? 내 얘기 좀 들어둬.
おい。
왜 그러지? 뒤에 정형돈이 있는데?
うん。
나한테 준 반지가 결혼 반지였어?
お。
돌려줄게.
いや。
경씨가 걱정할 일 없다. 우째도 프로포즈 하기 전에 채였으니 말이다. 내 이런 경솔스러운 구석이 싫탁하더라. 어? 되게 불쌍하네. 크레인 게임만 했더니 실력이 늘었대요.
ねえ。
뭐야? 아저씨 크레인 게임 완전 잘하네요. 저희도 가르쳐주세요.
え？
오. 오? 도쿄에서 왔어요. 오. 오, 투수를 당장 저기, 어, 크레인 게임 하러 가나요? 여자 만나려고?
うん。
태세 전환이 빠른 녀석이군. 거의 우디르급이야. 골드 로보 사장, 오케이. 오. 야. 일본에서는 뽑기방이 되게 그래도 그거래요. 집에서도 뽑는데, 일본에서는. 일본에서는 인터넷으로 연결해서 집에서 뽑기방을 한대요. 그러니까 집에서 그 사이트에 접속해가지고 결제를 한 다음에 그 기계를 집에서 키보드랑 마우스로 움직인대. 그래서 뽑으면은 집으로 택배로 보내준대요. 일본에는 뭐 그렇게 하는 게 있다고 하던데. 우리나라도 이제 좀 이따 그런 거 생기지 않을까? 네, 택배로 보내준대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금 뽑기방 하는 것도 조금 저기 더 그렇게 되면 그 바뀌지 않을까?
こっち来い。
뭐야? 야, 여기 자전거가 이렇게 많은데 감히 나에게 덤비는 건가?
なんや兄ちゃん。なんで倒れんじゃねえぞ。
일로와.
おっさん、メンチ切ったやろ。
야쿠자 일단 들고 시작하지. 으아! 으아! 빠샤! 빠샤! 우와. 아, 아, 아. 때리지 마세요. 아, 아파요.
어, 기다려. 아이씨. 좋아.
たく、時間食っちまった。
맞아, 그거 저기에서 나왔어. 인터넷에서. 나도 그거 봤어. 우리 동네도 그렇게 하는 데 있었는데 그런 데는 장사가 좀 잘 되긴 잘 되더라.
うん。
이제 준비된 거야? 어, 준비됐어. 이제 괜찮아.
ああ。
그래, 이제 준비됐다. 그렇군. 이제 돌이킬 수 없어. 알고 있어. 그럼 차를 타고 가자고. 어서 타. 좋아. 같은 시각 오사카의 어느 사무소.
刑事さん、わしゃ仇を脅かすようなことはしまへんで。
대머리네.
なんかの間違いとちゃいますか？
喫茶店で小島不動産の社長に会うた時、テーブルを 叩いたそうやないか。
오, 되게 이뻐. 오카, 오사카서 조직범죄 대책부 사야마 카오루. 사과 주임이래.
<laughs> 叩いたうちに入りまへんが な。
야, 왜 이렇게 이뻐?
ちょっとこうやって、ポーンとやっただけですわ。
경찰이 왜 이렇게 이뻐?
立派な恐喝罪や。
はっ、冗談やないで。そないなことでいちいち引っ張られとったらわしら飯食うていきまへんがな。
しょうもない大門ちらつかせられれば、一般市民はそれだけで怯えるもんや。
しょうもない大門やと。女やと思っておとなしゅうしとったら図に乗りやがって。
何が任侠や。
와,
な、何さらすんや。
ヤクザやったらこそこそしのぎせんと、体張って稼がんかい。
な、
되게, 어,
連行や。恐喝、傷害、脱税、署で徹底的にあぶり出したるわ。
何さらすんじゃこのボケ。
오,
ふん。公務執行妨害のおまけ付きや。
완전 멋있다. 저는 뽑기방에 있는 인형 거의 다 뽑아봤어요. 지- 진짜 많이 뽑았어. 돈도 많이 썼는데 다 뽑았어, 결국에는.
近江連合と東城会が杯交わすやと。
私たちが掴んだ情報では、
ほんで天下の警視庁班は府警に何せ言うんでっか。
桐生の身柄を確保していただきたい。
あ？
もし杯の話がこじれて桐生が殺されでもしたら、泥沼の抗争になるのは間違いありませんから。
키류를 찾으려고 하는구나.
つまりわしら警察がヤクザの身辺保護せえちゅうことでんな。
ええ、とにかく時間がありませんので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오사카서 조직범죄대책부 조직범죄대책부 제사과 과장 배쇼.
ほんま勝手なことばっかり抜かしやがって。
課長、誰からですか？
ん？ああ、警視庁の四課長からや。
ヤクザの身辺保護とはどういうことなんですか？
桐生一馬が関西に乗り込んできたんやと。
桐生って、あの。
ああ、せや。東城会の四代目や。あいつにこっちで死なれでもしたら西と東の大戦争や。
여자친구한테 다 줬어요.
せやからわしらに身辺保護をせいっちゅうとんねや。ほんま。アホらしい。
옛날에 야쿠자였을 것 같아요.
その任務、私にやらせてください。
あかんあかん。
왜? 키류한테 반했나?
お前に任せたら身辺保護どころやないわ。
チャンスやと思いませんか？
チャンス？
桐生一馬の命を守る。その名目さえあれば、私が関東で捜査しても問題ないということですよね。
なんじゃい。お前の狙いは関東に乗り込んで府警四課の力を見せつけて、警視庁を見返してやろっちゅうてんのか。
展開によっては、総動員体制も取れます。
これはおもろいな。さしずめ、府警四課の関東進出やな。
じゃあ私に。
おい、ちょっと待てや。お前、東城会にこだわっとるんと違うやろな。
違います。私は府警四課の主任として言ってるまでです。
ほんまやな。
はい。
わかった。ほな、一丁行ってこいや。
はい。
하이! 야, 이거 키류랑 좀 저기가 잘 될 것 같은데? 키류랑 잘 이루어져, 뭔가 썸이 있을 것 같아. 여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昨日の爆発、風間組の事務所は粉々に吹っ飛んだそうだが、柏木組長は無事だそうだ。
そうか。
近江連合の仕業じゃねえだろうな。
おそらく郷田隆二だ。
え？
ああ。昨日蒼天堀であった。
本当か？
야,
お待ちしておりました。
동성애야?
行くぞ。
あ、ああ。
그죠. 아까 그거 아니었어요? 오미연합 아니야, 여기? 저는 그 아무튼 인형 뽑기방에서 그 뭐지? 포켓몬스터랑 초파 인형은 진짜 다 뽑았어요. 그거는 더 이상 뽑을 게 없어.
놈들은 이곳 최상층에 있는 것 같다. 일단 위로 올라가자고. 좋아. 오미연합본부 최상층으로 가라. 야, 오미연합이 왜 나한테 이렇게 고개를 숙이지? 크, 역시 도지마의 용을 알아보는 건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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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들 고개 안 숙여! 어? 엎드려, 저기 가서. 저기 가서 엎드려, 임마! 이 자식이. 못 때리네. 다른 조직 사람이 여기 들어온 건 당신이 처음이에요.
あの。
회장님 전용이야? 야, 뭐야, 그러면 초대해놓고 지금 나보고 뛰어가라는 거야? 일단 위로 올라가자고? 야, 그러면 나 초대해놓고 내가 지금 걸어서 올라가야 돼?
行くぞ。
이상한데, 이거? 냄새가 나.
ん？
큰 샹들리에로군.
うん。
약해 보인다. 저거를 이용하나봐요. 이 층에 있는 네 개의 방은 사신의 방. 지도에서 오른쪽부터 왼쪽으로. 청룡, 백호, 주작, 현무의 방. 뭐하는 방이지? 뭐하는 방이야? 오케이. 첨, 현, 그거 한번 가봅시다. 사신의 방. 뭐야? 뭐 아무것도 없는데?
と。
뭐야, 장난하나? 아무것도 없잖아. 뭐가 현무 저기야? 청룡, 백호, 현무 주작이야. 아무것도 없는데?
来たか。
어, 나 지금 미로에 갇힌 것 같아.
と。
뭐가 이렇게 복잡해? 하지만 우리에겐 미니맵이 있다는 거? 여긴가 보다, 그쵸?
신입자를 혼란스럽게 하기 위해서인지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군. 근데 이거 보니까 생각나는데 진짜 미국인가? 거기 가면은 <clears throat> 어, 저런 집이 있대요. 되게 복잡한 미로로 된 집이 있대. 그 뭐였지? 총기를 개발한 사람이었나? 그 사람 부인이 만든 집인데 귀신한테 하도 시달려가지고 귀신이 오면은 길을 잃으라고 집을 진짜 미로로 만들었대요. 그래서 그 집이 지금 뭐 관광 같은 걸로 쓰이는데 그 집에 들어가면 진짜 사람들이 막 공포를 느낀대. 귀신 같은 게 막 보인다 그러면. 어, 이런 거 좋아. 장비품 박스에 제가 뭐 해놓은 게 없네요, 근데. 안쪽입니다. 몰라요. 아무튼 그런 집이 있대요. 오미연합 회장이 누구였지? <laughs> 산신령이야? 중국 무협지에서 나올 것 같은데 막. 이렇게 하면 막 칼 뽑히고 막. 이야!
遠方からようこそお越しくださいました。五代目近江連合会長の郷田仁と申します。
오 대 오미연합 회장 고다진.
桐生四代目の噂はかねがねえ。
ご丁寧な挨拶、痛み入ります。東城会四代目、桐生一馬です。
堅苦しい挨拶は終わりにして、近江連合の執行部を紹介しましょう。私の横におるんが総本部長の高島です。本部長やった寺田の後任となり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오 대 오미연합 본부장 겸 직속 오미다 카시마 회장 다시 다카시마료.
寺田の。
ええ、寺田。いや、東城会五代目とは兄弟分でした。
근데 왜 저기 오 대 회장 왜 찔렀어?
この度は誠に残念でした。
次 に、
ちょっと待った。
얘네가 찔른 거잖아.
おい、そこのあんた。今なんて言った？残念だと。何寝ぼけたこと言ってんだ。お前らがやったんだろうが。
寺田を殺したのは確かに近江の系列です。ですが、本家の命令ではありません。
ふざけんな。そんな言い逃れが通用するか。
ギャーギャー騒ぐなや、兄ちゃん。
ああ？
ええか、こういう会合には格っちゅうもんがあるんや。
오대 오미연합 직속 센고쿠조 조장 센고쿠 토라노스케.
兄ちゃん みたいな人間が来るとこちゃうんや。
어, 이름이 토라노스케야?
ええ、せやろ、東上の四代目はん。
저거 한 대 맞아야겠구만.
やめろ、戦国。失礼だろ。
すみません。こちらが無礼をいたしました。
寺田の一件に関しては、ほんまに申し訳ない。上座からですが、お詫び申し上げます。
짱구 원장님 좀 비슷하네.
ちょっと待った。
살찌면.
謝る必要なんてあらへん。もともと寺田はうちの人間やったんや。
옷도 비슷하다.
組織裏切った人間、夜行が二ようが、こっちの勝手でっしゃろ。
戦国！
臭い芝居はやめろ。
は
あんたら全員本当に悪いと思ってんのか。ええ、五田さんよ。あんた一年前、寺田の背後で政治家の神宮とつるんで、東上会乗っ取ろうとしたじゃねえか。知らねえとは言わせねえぞ。
確かに。ですが、あれは私や執行部の仕業ではありまへん。
なんだと？今さら何言ってんだ。
桐生さん、堂島さん、郷田の口からは申し上げにくい話なので、私の方から説明いたしま す。
얘네도 뭔가 내부에 그런 게 있었나 봐요.
実は、一年前の神宮との件は、直参合流会会長が独断で行ったことなんです。
何？
龍二が。
龍二をご存知でしたか。彼は、親父の実子です。親の心子知らずとはこのことで、奴は近江の大門を使って勝手な行動を次々。
자기 아들이 통제가 안 되는 거야?
寺田襲撃を 実 行したのも合流会によるものかと思います。
では、龍二が寺田殺しを命令したと。
おそらくは。
あ、アホらしい。やっとられんわ。
戦国
まあ、あとは勝手にやっとくんなはれ。寺田の香典が必要やったら、声かけてくださいや。じゅうおくでもにじゅうおくでも用意しますさかい。
어, 진짜? 나 지금 이십억 줘.
ほな。
나 이십억 줘, 그러면. 이십억 줘!
桐生さん、これが近江連合の現状です。直参ひゃくにじゅう、構成員さんまんごせん。巨大になりすぎた組織を統制するのは至難の業です。
五代目。
この高島は和光で器量もある。寺田もそうやった。ですがね、今の戦国や龍二のように他の若い連中は言うことを聞かへん。
郷田さん。
桐生さん、寺田を失うたんは東条近江関係なく痛いことや。今こそ東と西の力を均衡させることで争いの種を取り除きたいと私は思ってる。
東と西のですか。
저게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네요.
そうです。
백억이면 더 좋죠.
桐生さん、あんたな らそれができる。
얘네가 말하는 게 이십억 엔일지도 모르잖아.
ぜひ東条会を立て直してください。
이백억이잖아.
そのために近江連合の力が必要なら、私は喜んで力になります。これは、
寺田から預かった書状です。あいつは郷田会長との杯を願っていました。
寺田、
東城会としては寺田の願いに従い、近江との五分の杯を望んでいます。受けていただけますか。
お受けいたします。
そうですか。ではすぐにでも東城会五代目代行の堂島弥生をこちらに向かわせま す。
도지마 야요이가 아마 여자였나?
いや、そうはいきまへん。今度はこちらから出向く番です。神室町へ行きましょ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잘 됐네? 뭐야 이건 또. 뭐야?
やっぱりあんた、本物の堂島の竜やったんや。桐生は。
う。龍二、
近江と東条が五分の杯やと。あちに、えや久一の間違いとちゃうんか。
お前何しに来た？
어떤 사람이 잡혀갔어요?
お前は執行部の人間やない。
ああ、なんや。
俺を覚えているだろ
知らん。
う。お前にごねんまえはめられた堂島宗平の息子、大悟だよ。
知らんちゅうとるやろが。
아, 야요이는 그냥 대장이잖아요.
杯なんて関係ねえ。俺はお前に借りを返さなきゃならねえんだよ。
키류를 보내준 거잖아. 어이구!
雑魚なんぞ覚えてられるか。邪魔や。
상대가 안 되네.
そこで寝とけ。
どないする気や。
やれ。
어, 감히
何をする。どういうことや。
お前、ここどこだと思ってんだ。
何言うてまんねん。
近江連合の本部だぞ。
そないなことはわっとりまんがな。わしらはクーデター起こしに来とんのやから。
쿠데타야?
なんだと。
<laughs> 야, 이거 재밌게 돌아가네.
今、 東城会さんにうちの親父と話させるわけにはいきませんねん。杯なんぞ交わしてしもたら、わしの計画がパーや。
저거 연기하는 거 아니야?
お前 の狙いは、やはり戦争なのか。
오미연합이? 그쵸? 약간 연기하는 거 같기도 해.
そうや、西と東の大戦争。それこそがわしの狙いや。それともう一つ。
俺か。
その通り、あんたの首や。悪いがその価値があるか試させてもらいますぜ。
야, 잠깐만. 여긴 자전거가 없는데. 여긴 자전거가 없잖아. 이거 불리해. 너는 칼을 들고 나는 오 대 오미연합 직계. 야, 이씨. 여기 자전거가 없다고. 자, 필살기 간다. 필살기! 우와! 자, 여기서 무기 하나 넣어놔. 무기 챙겨놔야 될 것 같아. <clears throat> 보스전 하기, 보스전 할 때 무기를 챙겨놔야 될 것 같아. 어. 빠시, 빠시, 빠시!
한 대도 안 맞기가 좀 힘든데? 좋아. 필살기를 왜 못 쓸까? 아이씨, 아파. 이 자식이 자꾸 뒤통수를. 필살기를 좀 배울까요? 기술을 좀 배워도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이 필살기도 모아놨다가 보스한테 써야겠다. 좋아. 필살기도 모아놨다가 보스한테 쓰겠어.
いや、さすがでんな。昨日よりも迫力あるわ。やっぱこれぐらい強ないと、やりがいがないってもんです。
어, 뭐야?
何さらすんじゃ悪い。
お前の好きにはさせねえぜ。俺との勝負が先だろうが。
둘이 싸우는 거야? <laughs> 너네 둘이 싸워.
桐生さん、悪いがこいつは俺がやる。あんたは合田会長。
わかった。
意外にやるやないか。まあいいやろ。そないに死にたいん。
허접탱이에요?
先にやったらやないかい、ボケが。